팀장님 오랜만이에요.
아우, 안녕하세요, 이지영 씨. 아우, 오늘 기흥역에서 뵙네요.
네. 아, 그쵸.
예.
기흥역이 제가 처음 와보는데 이렇게 딱 내리자마자 쇼핑몰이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예. 이게, 여기 이제 기흥역이 아마 신분당선하고 에버라인 두 개 노선 다녀요.
아, 정말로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지금 이제 이쪽에 이렇게 그 많은 분들이 이 인근에서 기흥역을 이용해가지고 뭐 강남, 양재, 뭐 분당 가깝죠. 예, 출퇴근도 많이 하고 하거든요. 네.
고속도로도 되게 잘 뚫려 있어가지고 편하게 왔어요.
네, 그렇죠. 여기 이제 IC 가깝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딱 도착하자마자 쇼핑몰도 있고 또 저희가 있는 스타벅스도 있었고 영화 보는 데도 있더라고요.
네. 네, 약속 장소로도 유명해요.
그래서 살기에는 되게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네, 여기 또 이제 이런 생활권이 있으니까 여기 이제 용인 계신 분들도 이제 기흥역 통해서 또 환승 주차장도 있어가지고 주차하고 이제 어디 서울에 왔다 갔다 하기 편하거든요.
음, 음, 어, 어, 맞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환승 주차장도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역에 주차를 해놓고 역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나가셨다가 들어오고 그렇게 하시는 거죠.
네, 네. 좋죠. 네, 그리고 차량 이용해가지고 여기 보통 이제 분당이라든가 판교에 뭐 회사들 많잖아요.
어, 어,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20, 30대 분들은 또 차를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도 계시고 용인 지역에 아무래도 좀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음,
네.
아, 그러면은 여기는 또 학군이나 그런 것도 괜찮나요?
학군도 이제 인근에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학군들이 골고루 많이 있어요.
어,
예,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있고, 그리고 이제 대학교들도 있다 보니까 특히 젊은 이제 부모님들도 많이 거주도 하시고, 그리고 한 5, 60대 같은 경우도 자녀들이 한 20대에 있는 경우도 많이 또 거주를 선호하는 지역이기도 해요.
음, 음, 어, 그럼 거주하려면은 뭐 마트 같은 것들도 좀 있어야 되잖아요.
예. 네.
생활 편의시설, 약국이나 뭐 병원, 마트 이런 것도 좀 잘 돼 있어요.
그렇죠. 요즘 다들 차량이 있다 보니까 차를 이용해가지고 가까운 뭐 인근 롯데아울렛이라던가, 그 다음에 또 뭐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 다음에 코스트코도 있고, 또 백화점도 있어요.
네. 음, 음,
예, 그리고 요 기흥역 요 앞에도 보면은 여기 이제 AK몰도 있다 보니까 어딜 가나 편의시설 이용하기 정말 좋아요.
어, 음, 그럼 오늘 저희가 가볼 곳은 어디죠?
바로 저희 기흥역에서 8분 거리에 있는 힐튼 그린타운이라는 곳이에요.
어, 오,
예, 숲세권인데, 이게 아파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자연환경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좀 사계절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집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한번 이동해 볼까요, 그러면?
어, 그럼 같이 한번 이동해봐요.
네, 그럼 힐튼 그린타운의 84 타입 공간 저와 함께 지금부터 알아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면요, 바로 이렇게 널찍한 신발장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우산 같은 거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과 옆쪽으로 넉넉한 신발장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신발장은 전신 거울 대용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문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중문이 있다라는 부분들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첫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저희 힐튼 그린타운의 장점은 이렇게 시원한 통창문인 것 같습니다. 방마다 통창문이 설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통풍이 잘 되는 방으로 좀 누려보실 수가 있고 나만의 취향에 맞게끔 이 공간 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제 저희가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역시도 첫 번째 보여드린 것보다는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드는데 역시나 시원한 통창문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붙박이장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붙박이장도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이 붙박이장 여러분들 100% 활용하셔서 이 공간도 예쁘게 한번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제 공용 욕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욕실 역시나 요즘에 가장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실용적인 욕실로 설비되어 있습니다. 욕조랑 세면대, 그리고 앞쪽에 거울 겸 수납 공간까지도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거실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거실은요 정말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서 있기만 해도 얼마나 넓은 공간인지 여러분들 가늠이 가실 텐데요. 소파 큰 거 두셔도요, TV와의 거리 충분하기 때문에 이 공간 여러분들 정말 여유롭게 누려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 뒤로 view 보이시나요? 저희 힐튼 그린타운은 정말 전경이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시원한 통창문으로 거실 공간 널찍하게 저희가 꾸려드렸고요. 여러분들 우리 이 산의 사계절을 느끼면서 이 거실 공간 한번 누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바로 앞쪽에 주방 공간 있거든요. 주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 공간 역시도 널찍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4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가는 그러한 공간이고요. 여기 앞쪽에 보이시는 냉장고 여러분들 무상 옵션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힐튼 그린타운은요, 1,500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가구만 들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우리 싱크대 앞쪽에 이렇게 큰 창문이 나 있는 거 굉장히 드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설거지 하시면서 앞에 있는 산의 풍경을 사계절 내내 누려보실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옆쪽에 널찍한 세탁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세탁실 저희가 본격적으로 보기에 앞서서 여기에 또 하나 작은 주방이 있습니다. 생선이나 고기같이 냄새나는 음식들 여러분들 요리하실 때 너무 좋을 것 같고, 앞쪽에 또 이렇게 창문이 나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또 환기력을 자랑할지 상상만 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냄새나는 음식은 이곳에서 조리하시면서 또 환기도 바로 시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쭉 들어오시면은 우리 세탁기와 건조기도 무상으로 여러분들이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는데 1,500만 원 상당의 이 무상 옵션 모두 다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도 창문이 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정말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와, 대망의 안방은 역시나 안방답게 널찍한 공간 설계해드렸고요. 큰 침대 놓으셔도 옆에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테이블 놓으시거나 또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나 저희 그린타운의 장점이죠. 시원한 통창문 앞쪽에 바로 저희가 또 설비를 해드렸습니다. 내가 아침에 딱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산에 있는 풍경을 즐길 수 있다는 거, 집이 아니라 정말 좋은 곳에 와서 주거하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이쪽에도 또 하나 창문이 나 있기 때문에 저희 힐튼 그린타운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산에 둘러싸여서 사는 그런 힐링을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 당연히 드레스룸이겠죠. 드레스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아니, 드레스룸이라기에는 방 하나가 숨겨져 있는 것 같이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거든요. 자, 이쪽에 다양한 옷들이라든지 짐들을 보관하실 수가 있고, 앞쪽에는 화장대까지도 이렇게 붙박이 형태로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 부분도 100% 활용하시면 주거하시는데 너무 편할 것 같고요. 안방형 욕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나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분리형 샤워 부스로 요즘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공간이고요. 세면대와 또 수납 공간 넉넉한 거울까지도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언남동 힐튼 그린타운 왔는데 아까 주변에 기흥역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생활 편의시설 다 있고 일단 단지 들어오니까 너무 공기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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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내부도 봤는데 깔끔하게 잘 빠져져 있고 구조가.
네. 네, 네.
자, 여기 저희 이 언남동 힐튼 그린타운은 이 평형 구성은 어떻게 돼 있나요?
네. 26평대와 34평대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보니까 좀 이 동간 또 간격도 넓고 좋아요.
네, 네.
쾌적하고 이 세대별로 많이 구매를 했을 때 좋은 혜택은 있나요 혹시?
네. 26평은 대지 지분이 34평이고요.
34평.
네.
그러니까 대지분을 주는 거예요?
네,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등기상 만약에 구매를 하면 대지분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줘요 대지분을?
네, 다른 빌라나 아파트는 만약에 뭐 26평 정도면은 한 몇 평, 5평?
네. 네.
뭐 6평밖에 안 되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아파트 등기 띄면 대지분 5평이었는데 여기는 아까
네, 예, 예. 저희는 이제 예, 34평을 드립니다. 네. 6평은 34평, 예, 34평은 42평을 드립니다.
26평을 사면 대지분 34평 주고 34평을 사면은 42평을.
42평, 예, 등기부등본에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 용인이 토지값이 비싼데 땅값만 해도 지금 거의 가져가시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주차는 좀 넉넉하게 하는데 한 세대당 어느 정도인가요?
네. 한 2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대 정도.
예, 2대 이상도 가능하십니다.
자, 일단은 자, 집은 좋고, 자, 교통편을 보니까 제가 기흥역을 봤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기흥역이 신분당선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거 타고 가면은 뭐 분당, 그 다음에 강남까지 가고.
네. 네, 네.
아니 지금 저희가 여기 용인하면은 어디에요?
네.
판교랑 분당의 기업들이 많이 몰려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대부분 아파트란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떠세요, 이사님? 여기 주변에 이렇게 좀 타운하우스 개념의 이런 집들이 많지는 않죠?
네. 네. 네, 많지는 않고요.
네.
근데 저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 플랫폼 시티가 또 생겨요. 그래서 네, 그래서
용인플랫폼시티? 아니 그게 요즘 떠들썩한데 어느 정도 이게 규모예요?
네, 네. 용인의 이제 호재라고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판교에 뭐 몇 배 이상 되는 그런 이제 상황, 네, 네, 경기도입니다.
네. 경제도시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제도시가 지금 이제 용인시에서는 이제 하나의 빅 호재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판교에 몇 배 되는 이렇게 산업 이제 단지가 이제 형성이 되는 겁니다.
아, 그게 어디역 주변에 개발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구성역 쪽에 이제 개발이 되는 겁니다.
주성역이면 GTX가 도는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향후의 미래 가치가 상당히 있다는 입지네요.
그렇죠. 여기서 한 5분 거리. 네.
여기서 5분 거리밖에 안 돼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건 장점이네요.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 현 시점에서 그래도 입주자들이 혜택을 누려야 되는데, 요즘 이제 뭐 학세권이라던가 또 요즘 또 뭐 병원, 특히 병원들이 많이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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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병원들은 있나요, 여기가?
네, 병원은 분당 서울대병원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저기 동백에 세브란스 병원이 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은 들어온 지 몇 년 안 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느 정도 거리예요?
여기서 한 5분 이내면 다 가능하십니다.
5분이네요.
세브란스 병원은.
그건 장점이 많네요.
네, 맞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그러면 이제 여기 집을 만약에 보러 온다면 가족들이 많이 또 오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차량을 이용해서 어떻게 이거 미리 방문 예약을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방문 예약해 주시면, 네, 제가 항상 있습니다.
네.
네.
번호는 여기 나가는 번호로 주시면 직접 이제 안내를 해주실 거죠?
네, <laughs> 네. 네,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 네.
그래야 이제 고객들이 출발하실 때 몇 시 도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기다림 없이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 고객들 오시면은 설명 좀 잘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겨울이지만 지금 또 이 여름이 되면 상당히 푸르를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렇게 좀 이 웰빙을 생각하는 주거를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아파트 답답하시잖아요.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층간소음도 있고 공기도 좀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숲이 좋은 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얘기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젊은 층도 좋아하고 좀 연령층 있으신 분도 좋아하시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오늘 설명 감사드리고요.
네, 네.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